안녕하세요, 초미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는 씨엘이라는 유튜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유튜버 씨엘님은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게임을 이 차 창작 스토리로 만든 유튜버입니다. 스토리 번역도 직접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스토리 더빙과 가사까지 그야말로 저에게 딱 좋은 채널인 것 같아요. 일 인 다역을 하시는데 예를 들어 걸프와 같은 여자 역할을 할 때는 목소리 변조를 통해 더빙을 진행하십니다. 그리고 목소리 연기를 저보다 잘하십니다. 티엠아이에 따르면 씨엘님은 유튜브를 하시기 전에 여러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애니메이터를 위해 미술학원을 다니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락음악에 심취하게 되고 미술학원을 끊고 밴드를 하시다가 마지막으로 길을 가다가 빵집에 붙어있는 구인구직 전단지를 보게 되고 파티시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유튜브를 하게 되고 인생 파티시엘이라는 채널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영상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아 결국 채널을 접게 되고 그러다가 약 이천이십 년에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게임이 유행하면서 푸나펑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 기준에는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생각이나 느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꼭 제 목소리로 더빙 나레이션 하겠습니다. 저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